밥 지을 때 넣어먹는 톳이랑 다시마랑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밥 지을 때 넣어먹는 톳이랑 다시마랑 밥톳밥 다시마 20개 판매합니다. 밥 지을 때 넣어먹는 톳과 다시마 톳이랑 다시마랑 쌀눈쌀 톳이랑 다시마랑 환상궁합. 톳과 다시마의 향내가 건강한 맛을 자아내는 환상궁합이지요. 완도 바다에서 자란 귀한 톳과 다시마로 바다의 영향을 고스란히 전해드립니다. 완도 톳과 다시마로 밥맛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밥의 마술사. 바다의 불로초, 다시마와 톳을 밥과 함께 드세요. 국내산 100%, 완도산 다시마 50%, 톳 50%. 사용하기 편리한 스틱 포장. 밥 지을 때 스틱 한 포 뜯어 같이 밥을 지어보세요. 그냥 쌀만 씻고 넣기만 하면 끝. 스틱 한 포 뜯어 넣기만 하면 윤기 자르르 찰지고 맛있는 해초밥이 완성. 완도바다의 영향을 고스란히 우리 가족에게 전하세요. 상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5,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3세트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밥 지을 때 넣어먹는 톳이랑다시마랑 밥톳밥 다시마 20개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